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상의 활력을 더할 취미용품을 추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를 담아 삶을 풍요롭게 할 아이템들을 골랐어요. 함께 볼까요? 첫 번째는 플로깅 키트예요. 가치 소비 트렌드에 맞춰 건강과 환경을 동시에 챙길 수 있죠. 키트에는 집게, 봉투, 장갑이 있어 시작이 간편해요. 두 번째는 온라인 요리 클래스 구독권입니다. 비대면 시대의 시간, 장소 제약 없이 세계 요리를 배울 수 있죠. 이천이십오 년엔 맞춤형 레시피 서비스가 인기일 거예요. 세 번째는 디아이와이 뜨개질 키트입니다. Z세대 사이 핫한 취미죠. 르세라핌 사쿠라처럼 연예인이 브랜드를 론칭하기도 했대요. 개성을 표현하고 특별한 작품을 만들 수 있고 친구와 모임을 만들어도 좋아요. 네 번째는 주짓수 도복입니다. 체력과 정신력 강화에 좋은 운동이죠. 스트레스 해소, 자기 방어 목적으로 배우는 분도 많대요. 땀 흘리며 운동하면 스트레스가 날아갈 거예요. 다섯 번째는 다도 세트입니다. 잠시 멈춰 차를 마시는 건 어때요? 다도는 평화를 찾고 마음을 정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천이십오 년엔 도파민 디톡스 트렌드와 함께 인기일 거예요. 차향을 맡으며 명상에 잠겨보세요. 여섯 번째는 드론입니다. 하늘에서 멋진 사진, 영상을 찍을 수 있죠. 드론 규제 완화로 즐기는 분이 늘고 있대요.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보는 경험은 특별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챠 머신을 추천합니다. 예측 불가 재미로 Z세대 취향을 저격하는 아이템이죠. 소소한 즐거움과 컬렉션 욕구를 자극합니다. 친구들과 행운을 시험해 보세요. 오늘 소개한 취미용품은 삶을 풍요롭게 할 동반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와 함께 일상에서 활력을 얻어보세요. 감사합니다.